그러니까 이 건물들이 없이 그냥 쭉 다 공원화 될 거니까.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요모조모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 한명화입니다. 우리 루원시티 같은 경우 요즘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인 그 문화공원, 그 핵심 시설, 그 가정역 주변에 지금 청사가 들어오는 요 곳이 어떻게 변하는지 요즘 많은 분들이 부동산에 오셔서 문의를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우리 문화공원 핵심 시설, 가정역 주변, 그다음에 청사 이런 부분 지금 준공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준공 앞두고 있는 청사 주변의 정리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제가 얼마 전에 점심을 먹으러 가서 봤더니 거의 다 지어졌더라고요, 청사가. 그래서 그 청사 사진 한번 찍어 갖고 왔었는데 그 청사 사진서부터 해갖고 어, 주변 지역이 어떻게 변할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까 합니다. 요 사진은 제가 점심 식사하러 가서 그 식당에서 보여지는 화면을 좀 찍어 갖고 온 사진인데요. 이십육 일 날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요 이십육 일 날 찍었던 요 사진서부터 해갖고 요 청사 주변으로, 가정역 주변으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그리고 우리 핵심 시설인 그 고가교 어떻게 지금 지어질 건지, 문화공원이 어떻게 될 건지 이런 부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런 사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다 완공됐고, 요건 공정률이, 이건 인천시에서 제공한 사진으로 십일월 현재 공정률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청사에는 우리 각각 이렇게 인천에 흩어져 있었던 것들이 지금 요 청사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인천시설공단, 서부수도산업인재개발원, 그다음에 인천복지재단, 도시철도건설본부, 인천관광공사, 신용보증재단까지 해갖고 속속 다 여기 루원시티로 들어온다는 계획인데요. 어, 일월 이십이일자 지금 이하진 기자의, 어, 인천일보 신문을 보면 루원복합청사 지역 이바지할 수 있는 기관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정상화 추진을 주제로 해서 주민소통 간담회를 가졌었다는 내용하고, 그 다음에 지금 김교흥 의원께서 루원시티 중심 삼, 사 지역 꽃밭으로 조성할 거다라는 내용으로 신문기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 의원은 지난 이십사일 인천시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다음에 인천교육청, 경찰청, 구청 뭐 이렇게 참석한 정책조정위에서 현재 루원시티 중심 삼, 사 지역이 사업자를 찾지 못하고 펜슬로 이렇게 막혀져 있잖아요. 그 도시미관 해치니까 평탄화 작업하고 꽃밭 조성해라 라고 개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 우리가 이제 상상이라는 거 한번 해볼 수 있잖아요. 지금 현재 공사 현장의 사진은 이런데, 어, 우리 상상하고, 상상의 나래를 펴보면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가 지금 분당구청 앞에 있는 잔디 광장입니다. 요즘은 왜 그 구조물을 설치하기 이전의 땅을 그냥 보기 흉하게 그냥 방치하는 게 아니라 어떤 구조물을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잔디를 깔아서 언제든지 이 땅을 사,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면서 도시미관을 해치지 않고 시민들이 언제든지 가서 놀 수 있도록 만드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여기가 분당구청 앞에 있는 그냥 일반 토지예요. 근데 구청 앞에 있는 잔디 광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 크기가 지금 한 이만 천 제곱미터 정도 돼요. 근데 우리가 중심 삼, 사 지역 두 개를 합하면 한 두 배 반 정도, 우리 하나가 요것보다 더 크니까 굉장히 넓은, 어, 잔디 꽃밭 이렇게 조성된 우리가 공원으로 당분간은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원래 원안이 지금 조감도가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사들이 진행을 해서 이렇게 문화공원이 조성이 될 건데, 지금 여기가 중심 삼, 사입니다. 여기가 중심 일, 중심 이, 중심 삼, 중심 사인데 요 양쪽에 건물이 들어서고 가운데가 문화공원인데, 이 지금 양쪽에 건설될 수 있는 중심 삼, 사 지역에 건설사가 정해지지 않았으니 요거를 잔디공원으로 아니면 꽃밭을 조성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었었으니까 이 건물들이 없이 그냥 쭉 다 공원화 될 거니까 굉장히 넓은 공원을 우리가 지금 만끽하면서 그 조성된 가정역 주변을 활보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지금 문화공원은 어떻게 조성되는지 우리가 살펴본다고 하면 자료를 찾아보니까 여기저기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루원시티 핵심 시설이라고 해서 보도 육교서부터 해갖고 문화공원 조성하고 있는데, 공원은 원래 이렇게 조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도 육교가 이렇게 S자로 해갖고 곡선 형태로 지금 지어지고 있는 거, 뭐 루원시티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창 공사 중이고 막바지 막 이렇게 세세한 작업들 하고 있으니까 펜슬이 걷어졌었을 때 우리가 문화공원이 다 완성이 되고 핵심 시설이 다 들어서고 이 보도 육교가 다 이제는 완성이 돼서 우리가 여기를 걷고 걸어서 움직여 봤었을 때 아, 되게 멋있겠구나 라는 생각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을 건데요. 어떻게 조성되는지 한번 살펴본다고 하면 이렇대요. 그래서 문화공원 이 중심 일, 이 지역이 있는 데는 문화공원 일, 가족여가 교육공원으로 형성이 된다고 하고, 문화공원 이, 중심 삼, 사 지역으로 있는 이쪽은 루원에서 가장 핵심 지역임을 상징할 수 있는 보행 네트워크 중심 거점으로 해서 상업지구 안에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루원 축제 이벤트 공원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핵심 시설들이 들어온대요. 여기가 보도 육교고, 그러면 뭐뭐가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본다고 하면, 먼저 보도 이제 일 번하고 칠 번이 가정이라든가 루원이라든가 이런 얘기가 정각이 아름다운 아니면 동산이 아름다운 지역, 이렇게 루원, 가정 이렇게 하는데요. 루각하고 정원이 그래서 예쁜 루각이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이 번으로는 지금 여기가 가정의 흔적이라고 해서 예전에 가정에 있었던 석비석이 일로 옮겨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석정원, 그리고 여기 삼 번하고 삼 번은 지금 다목적 스탠드, 공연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다목적 스탠드가 들어온다고 하고, 그 다음에 사 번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분수광장, 분수공원이 들어오고, 그리고 오 번은 이벤트 마당이라고 해서, 어, 사람들이 언제든지 이벤트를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을 때 여기에서 어떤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정원이 꽃들이 들어, 꽃들이 많이 있는 정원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지금 문화공원에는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데, 지금 현재 조성하고 있는 그 현재 상황이에요. 이렇게 지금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아직 공사 중이어서 정돈되지 않는 이 모습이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문화공원으로 조성이 될 거고, 삼, 사 지역은 잔디라든가 꽃을 해서 개방할 수 있는, 시민들에게 개방해서 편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지역으로 자리매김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듯이 이렇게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공사 중인 데를 살펴본다고 하면 요렇, 이런 모습으로 지금 공사 중인데 요렇게 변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사진은 완공됐었을 때의 조감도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곡선으로 사람들이 올라갈 수 있는 타워 형식의 공원하고, 그 내부를 살펴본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보도로 올라갈 수 있는 음, 것들이 생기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그리고 보도 육교 위에가 이렇게 올라올 거고요. 야경이 굉장히 멋있는데요. 이 야경까지 이제 우리가 루원시티의 상징으로서 야경을 살펴볼 수 있는 이런 멋진 공원이 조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루원시티에 살고 계신 분들의 어떤 자부심이 될 수 있는 루원시티의 공원, 문화공원, 그 다음에 청사, 이렇게 모든 것들이 십이월, 뭐 늦어도 삼월이면 끝날 것 같은 이런 조성이 돼 있는 부분들, 이렇게 조성이 완공된다고 하면 내년 봄쯤 되면 우리도 여기에서 피크닉을 즐길 수 있고 아이들하고 뛰어놀 수 있고, 그리고 뭐 조성이 된 곳으로 해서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편리하게 가정역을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청사가 준공돼서 청사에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각각 입점을 한다고 하면 루원시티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행정복합타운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기도 할 거고, 그 앞에 우리의 자부심으로 느껴지는 핵심 시설이 들어와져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고 기분 좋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가정역 주변에 어, 들어오는 핵심 시설, 그 다음에 청사, 그 다음에 문화공원, 예쁜 잔디 광장까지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정보 교환했습니다. 이상으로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 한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